오늘 경기는 리버풀 대 유벤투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리버풀 대 유벤투스. 알렉스 산드루, 아론 램지 앞으로 찔러줍니다. 켈리니 흐름을 끊었습니다. 흘러나온 볼, 알렉스 산드루, 아론 램지, 미랄렘 피아니치, 라비오 길게 보냅니다. 가로챘습니다. 던지기, 체임벌레인. 자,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좋은 찬스.
열렸어요.
자, 슛! 골!
마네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아직 서로 탐색전을 하는 시점에서 상황이 이렇게
슈팅! 골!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이과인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슈팅! 스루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수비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받을 수 있을지 빠집니다. 리버풀 볼을 되찾아옵니다. 끊어냅니다. 조던 핸더슨, 라비오, 이과인 찔러줍니다. 피르미누 뒷공간으로. 아, 옵사이드. 조던 핸더슨 한 번에 롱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마네 측면으로 루즈볼입니다. 라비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론 램지 끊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훌륭한 연계 플레이. 슛! 골 들어갔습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이과인 두 골을 기록합니다. 유벤투스 이제 앞서 나갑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디발라, 디발라! 리버풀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인 플레이도 필요하죠.
마네, 연결이 안 되는군요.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스루 패스. 미랄렘 피아니치, 알렉스 산드루, 미랄렘 피아니치, 길게 연결하는 패스. 길게 찔러줍니다. 호날두, 이과인, 옵사이드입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후반전 45분입니다. 호날두 공을 가져옵니다. 유벤투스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잘 막아냈어요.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골킥이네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아, 옵사이드인가요?
좋은 찬스. 파비뉴 가로채갑니다. 알렉스 산드루, 체임벌린, 조던 핸더슨, 스루 패스,
오!
슛! 골! 또다시 경기는 동점으로. 아, 드라마 같은 전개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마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리버풀 기어코 다시 따라잡았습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론 램지, 로버트슨 끊어냅니다. 디발라 뒷공간을 노립니다. 이과인 기회입니다. 슛! 골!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이과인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유벤투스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가 슛! 골입니다.
다시 동점이 되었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리버풀 흥미진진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서포터들도 모두 즐거워 보이는데요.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잘 노려서 골을 넣었어요.
살라, 키엘리니 전방으로 길게 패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멋진 콤비 플레이. 공 올립니다. 슈팅! 골 들어갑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유벤투스 한 점 앞서 나가 슈팅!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호베르투 피르미누. 리버풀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조던 핸더슨, 파울로 디발라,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파비뉴, 피르미누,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공중으로 스루 패스. 전방에 노마크 찬스. 스루 패스.
아, 볼 좋네요.
아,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유벤투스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자, 경기 종료 직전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안쪽에 있습니다. 반다이크 공을 빼앗습니다. 체임벌레인.
리버풀로서는 이제 좀 더 공격적으로 나와야 되겠습니다.
리버풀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리버풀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유벤투스 대역전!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양팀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